홀대받고 있고 <laughs> 제대로 인정 못 받고 있고 회사도 뭔가 망해가고 있고 뭔가 잘 안 될 것 같고, 예, 최악이죠.
<laughs> 예, 예. <laughs> 최악인데요? 예.
그런 상황에서 내가 직업 정신으로 투철하게 한다, 이건 거짓말이에요.
경제적인 이유, 회사에서의 뭔가 잘해주지 못하는 것들, 이런 것들에서 직업 정신을 발휘할 수 있을지라도 안 했으면 좋겠는 거죠.
음.
그래서 아주 유명한 작가님과의 계약을 성사시키라는 대표의 명을 받았습니다. 제가 보기엔 저희 출판사에서 책을 낼 것 같지 않았어요. 대표가 저에게 말하더군요.
너는 직업 정신이 없는 것 같아. 네가 하는 일이 뭐라고 생각하냐? 근데 사실 말씀하신 대로 아버지는 뭐 어쨌든 내 아버지니까 우리 가족이니까 존경심을 갖고 따라갈 수 있지만 말씀하신 대로 그 회사를 좋아해야 이제 애사심이 좀 있어야 그것도 좀 따라갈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네. 네. 네.
되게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지금 그 이 회사와 마찬가지로 일반적으로 미국의 뭐 실리콘밸리나 그 굉장히 뜨고 있는 우리들이 굉장히 잘 알고 있고 또 가고 싶어하는 그런 여러 아이티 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드는데. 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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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 기업들은 그 옥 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직접 그 대표가 씨이오가 직접 나와서 town hall meeting을 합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전 직원을 모아놓고서 이제 같이 이제 소통하는 자리를 마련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단순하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안 되죠.
음. 그게 되나요, 소통이? <laughs> 예.
또 우리나라는 예.
저희가, 저희는 그런 걸 하고 있어요. 한 달에 한 번씩.
오.
예, 예.
근데 정말 그거를 해요. 뭐 온라인으로 다 비디오 콜, 다른 지역과 비디오 콜까지 다 하면서 그 하는데 그 거기에 내용이 뭐냐면은 정말 그 회사의 방향성을 제시를 해줘요.
음.
그렇죠.
정확하게.
네.
음.
지금 너희들이 다 이런 이런 업무를 하고 있을 텐데 우리는 결국엔 이걸 하기 위해서 지금 너희들이 다 이 업무를 하고 있는 거다. 다 그 큰 방향성을 잡아주고서 또 뭐 이번에는 뭐 이런 것도 이제 할 거니까 나중에 더 여기에 대해서도 생각해 줬으면 좋겠다.
아. 네.
미래 방향성도 집어주고요. 이러면서 또 공지사항도 공지하고 근데 서로 따로 다 일을 하고 있지만은 아, 우리 뭔가 같이 하고 있구나, 한 소속이 있구나, 우리 회사구나, 내 회사구나, 이런 거를 심어주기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예.
어.
그래서 지금 뭐 저희 회사 같은 경우 아마 외국계잖아요. 제가 있는 회사도 다 뿔뿔이 흩어져 있더라고요, 전 세계에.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 해당 이제 그 top management 측에서도 수시로 이제 메일이 나가고 어떤 그런 또 가치를 공유하기 위한 뭐 필수 교육 같은 것도 진행을 하고요.
어.
그러니까 어떻게든 기업들은 그런 뭐 교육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그런 어떤 가치를 공유하기 위한 그런 자리를 굉장히 많이 마련하고 있다. 근데 아직은 불행히도 우리나라 기업에서는 물론 이런 아이티 기업이나 이런 데를 제외하고 일반적인 대기업에서는 약간 그게 좀 상대적으로 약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다 좋아요. 뭐 미션, 회사의 미션도 좋고 회사의 비전도 좋고 뭐 그런 거 다 이해했어요. 근데 이 회사에서 어찌됐든 좀 뭘 더 해줘야 이런 직무에 대한 애정이라든가 회사에 대한 애정도 좀 나중에 이제 직업 정신으로 발휘가 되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 그러니까 뭐 뭐 연봉도 그렇고요. 그리고 뭐 복지 체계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좀 뒷받침이 돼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만약에 뭐 부장님 입장에서 내 인사를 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인사 직무 정말 사랑해서 이 회사도 참 뭐 비전도 좋고 다 좋은데, 아, 그런데 그런 것들이 조금 부족하면 그래도 직업 정신을 갖고 계속해서 하실 수가 있을지.
뭐 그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는 건 거짓말이고요.
아, 그래요?
예, 못하죠.
<laughs> 예.
다른 게 복합적인 요인이 있어야 되니까. 내 지금 당장은 뭔가 이제 뭔가 얘를 홀대받고 있고 <laughs> 제대로 인정 못 받고 있고 회사도 뭔가 망해가고 있고 뭔가 잘 안 될 것 같고, 예, 최악이죠.
아, 예, 예. <laughs> 최악인데요? 예.
그런 상황에서 내가 직업 정신으로 투철하게 한다, 이건 거짓말이에요.
음.
하지만은 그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뭐 평생 직장은 없어도, 예, 평생 직업은 있다, 직무는 있다, 이런 얘기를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미 면접자 분들께서 많이 그런 말씀하시고 계시고 또 그게 현실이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회사 상황이 안 좋다 하더라도 내가 여기서 직무적으로 뭔가 잘할 수, 뭔가 배울 게 있고 발전할 수 있는 게 있다면은 그거를 내가 어느 정도 내 것을 얻어내기까지, 내 직무를 발전시킬 수 있을 때까지 그 회사에서는 충분히 저는 있어야 되고요.
네네네. 음.
그게 아니라면 당연히 뭐, 뭐 이직을 해야 되겠죠.
어.
근데 저는 그 이직이 뭐 정답이다 이 말이 아니라 직무를 보고 가는 겁니다.
음.
또 내 직무에 충실하다 보면은, 근데 물론 혼자서는 안 되겠죠. 또 그런 여러 사람들이 많이 하다 보면 또 그 회사가 어렵더라도 결국엔 또 좋아지고요. 그런 좀 선순환적인 구조를 만들어야 되는 게 아닐까.
음.
좀 너무 좀 제가 <laughs> 이상적인 말을 하고 있는데, 그 직업 정신이란 것이 어쨌든 내 직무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고민하면서 내가, 그러니까 직무만 위해서 이거를 잘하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내가 또 발전해야 돼요.
<laughs> 예, 예.
네, 그런 뭔가 관계가 되어야지만이 그 뭔가 그 기업이 좀 안 좋은 기업이라도 충분히 거기서 있을 때까지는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어쨌든 결국은 자아 실현의 욕구, 그러니까 뭔가 그런 투철한 사명감 같은 경우, 이게 뭐 뭔가 자아 실현의 단계에 와 있을 때 좀 이제 좀 많이 강화가 된다고 보는데, 지금 내가 일단 삶에 대한 안전이 위협을 받는 상황이라면은 지금 직업 정신보다는 내 삶을 일단 안전하게 만드는 게 우선이 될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직업 정신, 사명감 이런 게 결국은 회사의 성장과 좀 맞물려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회사가 성장하면서 내가 기여하는 그런 과정이 있어야 사명감이 좀 더 강해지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나머지 환경들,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급여라든지 복리후생이라든지 내 삶에 대해서 그렇게 큰 만족을 주지 못하면은 그 외에 성장이라는 욕구가 있어야 되는데, 성, 성장이라는 만족이 충족이 돼야 되는데 그것까지 되지 않는다라면은 직업 정신이 발휘가 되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음. 음.
뭐 같은 생각이고요. 그래서 사실은 그 특정 업무에 대한 일을 너무 하고 싶어 하는 친구들을 나쁘게 악용한 사례가 저는 열정페이라고 생각해요.
아.
그 일이 너무 하고 싶고 배우고 싶은데 그걸 도제식으로 나한테 훈련받는 오히려 수업비를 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식으로 뭔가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나쁜 어른들의 습관이 저는 열정페이의 직업의식을 악용한 나쁜 사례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는 편이고요.
아. 음.
뭐 미전, 미션, 비전 뭐 이런 것들을 전파하는 교육들을 많이 하고 인사팀이 되게 고생을 많이 할 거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많이 해요.
아, 예.
왜냐하면 피어 레벨에서 그냥 영업이나 특히 마케팅이나 이런 직무를 보면 본인들한테 주어진 케이피아이가 너무 심하게 챌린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 큰 그림에서 미션과 비전을 향해 우리가 가고 있으니 나의 한 걸음이 되게 의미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여유가 사실 되게 없어요.
음.
그냥 지금 당장 분기 마감할 때 이거 못 채우면 나한테 무슨 위기가 올까? 이 생각이 더 우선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뭐 다시 얘기로 돌아가면 경제적인 이유, 회사에서의 뭔가 잘해주지 못하는 것들, 이런 것들에서 직업 정신을 발휘할 수 있을지라도 안 했으면 좋겠는 거죠.
음. 음.
뭐 이게 생길까 말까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사실은 직장 생활을 조금 더 해본 사람의 입장에서는 하고 싶은 얘기인 것 같아요.
음. 음. 어, 알겠습니다. 아까 앞에서도 잠깐 얘기했지만 요즘 세상에는 좀 직업은 그냥 돈 버는 곳이지라는 생각이 좀 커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의사라든가 뭐 소방관, 경찰 이런 분들은 뭐 정말 이런 게 가장 필요한 어떤 직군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다른 그냥 우리가 다니는 일반 직장들에서는 뭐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그런 어, 분위기에도 불구하고 직업 정신, 직업 윤리 이런 것들이 필요한 이유.
뭐 모든 뭐 직장에 한해서 말씀을 드리자라면 모든 직장인이 사명감을 갖고 있으면 참 좋겠지만 뭐 정말 모두가 갖고서 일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음.
그러니까 계약 관계지 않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나의 능력을, 그러니까 왜 직원을 뽑는가를 생각해 보면은 그 대표이사가, 그 창업자가 회사가 성장함에 있어서 모든 부분을 다 챙길 수가 없기 때문에 나 대신 이거는 네가 좀 챙겨줘 라는 계약을 통해서 관계가 맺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면 그 계약이 맺어진 사람은 그 대표이사와 똑같은 마음으로 일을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이게 어떻게 보면 사명감의 기본 베이스가 되는 것 같은데, 뭐 모든 사람이 그러면 좋겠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그 최근에 뭐, 뭐 이렇게 타 이렇게 강의를 하시는 어떤 씨이오 분께서 말씀하신 것과 뭐, 뭐 왜 일을 하는가라는 책에서 책을 이렇게 집필하신 일본의 뭐 모 기업의 뭐 그쪽도 대표이사님일 거예요. 아마 그분께서 하신 말씀이 인재는 총 네 가지 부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음.
불이 스스로 불이 타는 인재, 불을 붙여야 타는 인재, 불을, 불이 붙지 않는 인재, 불을 붙여도 불이 붙지 않는 인재, 불을 끄는 인재, 이렇게가 있는데, 네, 불을 끄는 사람 있죠?
음. 어, 예. 네. 불 끄는 사람도 있어요.
있어요.
있죠.
열심히 일하면은 아, 뭐 거기까지 해. 아, 적당히 좀 해.
<laughs> 호, 김새.
뭐 이런 사람들이 있죠.
어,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사람들은 논외로 하고, 뭐 스스로 불타는 사람들, 그 다음에 불을 붙여줘야 타는 사람들, 불이 안 붙는 사람들, 요런 세 사람들이 그 조화롭게 좀 기업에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불타는 인재들은 본인 스스로 직업에 대해 너무너무 좋으니까, 그러니까 직업정신 투철해가지고 사명감도 갖고 일하는 사람들이고, 이런 사람들이 결국 옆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사람의 성향에 따라 다르잖아요. 좀 이렇게 수줍음이 있어가지고 불을 탁 붙여줬는데 불이 막 붙어 열심히 하는 사람이 나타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단순 operation 업무를 하는 사람들, 그런 업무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음. 음.
그런 사람들은 불을 붙고 싶어 하지 않아, 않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냥 불이 안 붙어도 단순 운영에 적합한 사람들, 오래 일할 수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이 세 사람들이 모두 조화롭게 일을 해야 한 기업이 운영되는 거기 때문에 계약 관계에 있는 저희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모두가 다 사명감을 가질 필요는 있나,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음, 그쵸. 어. 어.
다 가지면 좋긴 하겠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불을 스스로 붙이는 사람이 너무 강하게 붙이면 또 안 되니까 꺼주는 사람도 좀 있어야겠네요.
그런 사람들에서 회사가 불타겠죠.
예, 그러니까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꺼주는 사람도 좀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고요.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되게 오늘의 방송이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 사측 아니면 경영진들이 볼 때는 되게 유토피아적인 직원들의 이상향을 기르고 있는 것 같아서 대다, 저도 뭐 직업정신이 필요하다, 저도 직업윤리가 있습니다라고 얘기하지만 안 그랬던 적도 있고 대다수의 아, 나는 오늘 왜 일을 할까라는 고민 없이 그냥 출근해서 퇴근하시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게 사실이다 보니 직업윤리를 가지면 그냥 뭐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면 뭐 세상이 발전하고 다 좋은데 개인 스스로 스트레스가 좀 덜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맞죠. 음. 음. 오, 좋네요.
그러니까 내가 이 일을 하는 거에 대한 스스로의 의미부여를 계속 하는 거죠. 그리고 분명히 회사에서 업적으로 평가받아서 인정받지 못하고 내 스스로 뭔가 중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이 안 들더라도 내 스스로에게 value를 매기는 거예요. 아, 나 이런 거 안 해봤는데 회사에서 회사 전기 쓰면서 회사 노트북으로 회사 돈으로 나 뭐 해봤어. 그런 스스로의 뭔가 motivation이라도 있으면
네.
그게 돈, 본인들한테는 스트레스를 좀 줄이고 직장생활을 영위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뭔가 직업의식이라는 거창한 이 단어도 좀 그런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나는 왜 일을 하는가? 같은 월급을 받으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조금이라도 즐거울 수 있을까?
음.
하물며 그게 딴짓이라도.
그렇죠.
그 포인트들을 찾으시면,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좀 크게 얘기하면 직업의식까지 직업정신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음. 그러면 그런 걸 갖게 되면 나는 오늘 하루 그래도 보람찬 인생을 살았다. 그리고 나는 스트레스가 좀 덜할 것 같다. 라는 측면에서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이 얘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얘기를 하자, 하다 보니까 진짜 세 분의 어떤 의상처럼 되게 토론장이 된 것 같아서. <laughs> 네.
뭐 충분히 다 이해를 하셨으리라고 믿고, 이 세 분은 어찌됐든 직무에 대한 어떤 직업의식과 직업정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 더 발전을 해가고 있다라는 점에는 동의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충분히 사랑하시고 직무를.
네.
다행히도.
사랑, 사랑 안 하시나요?
뭐 사랑인 것 같습니다.
아, 예.
<laughs>
어, 사랑인 것 같습니다. 어, 좋네요.
저는 애증인 것 같아요.
아, 애증이다.
<laughs> 네, 사랑하는데 미친 듯이 싫을 때도 있고, 그러다가 어느 날 싫어했냐는 것처럼 아씨 진짜 좋다라고 생각할 때도 있는 것 같고.
아, 예. 아이씨, 좋다. 아, 예.
<laughs> 아니, up and down이 있으니까 계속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 내리막이면 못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경험이 많으시기 때문에 또 우리가 또 고민 상담을 해드려야 됩니다.
계속.
네.
오늘도 있군요.
<laughs> 네.
네.
직업 의식, 직업 정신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세 분이 좀 힘차게 <laughs> 나서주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사연은 김성우 부장님 읽어주시죠.
네. 어, 출판사에서 사 년째 근무하고 있는 여자 직장인입니다. 저는 책을 낼 사람을 섭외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 소설계에서 아주 유명한 작가님과의 계약을 성사시키라는 대표의 명을 받았습니다. 그 작가님은 처음 소설을 낼 때부터 한 출판사에서 쭉 출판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보기엔 저희 출판사에서 책을 낼 것 같지 않았어요. 하지만 찾아갔습니다. 두 시간 동안 미팅을 하며 설득을 했지만 그동안 함께 책을 내온 출판사를 배신할 수 없다며 거절하시더라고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책 내시라고 마무리를 하고 출판사로 들어왔는데요. 대표가 저에게 말하더군요.
너는 직업 정신이 없는 것 같아. 네가 하는 일이 뭐라고 생각하냐? 작가를 설득해서 우리 출판사에서 책을 내게 하는 거 아니야? 근데 고작 두 시간 설득하고 돌아왔다고? 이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니?
하, 설득해서 될 것 같으면 설득하죠. 근데 절대 안 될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못하겠다고 이번 건은 포기하라고 말했는데요. 대표는 저를 볼 때마다 직업 정신을 운운합니다. 저 정말 직업 정신이 없는 건가요?
네, 굉장히 아주 유명한 작가님께서 원래 기존 출판사와의 어떤 인연 그런 것 때문에 어, 다른 출판사에서는 좀 내기가 좀 그래요 라고 말씀을 해주신 상황이고, 근데 회사 입장에서는 너 그게 직업정신이 있는 사람이 하는 태도냐 라고 얘기가 나왔어요. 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출판업계에서 뭐 일을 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이 상황에 대해서 잘 모르시겠지만 어찌됐든 어떤 상황이라고 보이세요? 설득이 가능할까요?
남일 같지 않아요, 사실 이 사례는.
어, 그래요?
안 사겠다고 하는 고객을 막
그럴 것 같기도 하네요. 예, 맞네요.
똑같네요.
<laughs> 어, 예.
쫓아가서 사게 만들어야 돼요.
내가 사던 게 있는데, 예.
그럼요. 거래하던 업체가 있는데 왜 너랑 거래해야 돼? 약간 이 개념인 거죠, 사실은.
음.
근데 저는 이럴 때 그냥 되게 앓는 소리하고 인정해요. 제가 여력이 불량해서 능력이 부족해서 도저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대표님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어, 어, 어,
그렇죠. 저 혼자 도저히 안 될 것 같습니다. 같이 가서 한번 도와주시면, 아니면 한번 보여주시면, 아니면 저보고, 저보고 어떻게 하라고 쭉 가이드를 주시면 제가 그 다음은 다 해볼게요.
근데 그 도저히라는 개념이 지금 두 시간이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저도 보면서 생각했던 게 사 년 차예요.
음.
사 년 차니까 본인 스스로 설, 섭외 작업을 많이 해봤고 두 시간 정도 얘기해봤는데 씨알도 안 먹히니까 포기하고 왔을 거라는 거죠.
아. 아, 두 시간으로도 충분히 이게 각이 나온 거군요.
그쵸.
아, 어.
제가 전제로 두는 건 그거예요. 사 년 차의 감이 있었기 때문에 절대 안 될 거라 포기할 수 있었던 거고, 그걸 가지고 직업정신 운운하면서 쪼는 대표를 같이 움직이려면 같이 가서 대표님 한번 보여주세요, 도와주세요 라고 그냥 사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거죠.
어. 어, 그런 경험이 있으신 건 아니죠?
그래요, 저는. <laughs> 저 그래요. 실제로 고객들이 뭐 인사 솔루션도 팔지만 이알피 영업도 같이 해서 이제 왜 안 돼? 뭐 하는 거야? 영업에 가서 팔아와야지 뭐 하는 거야? 이런 얘기, 어, 너무 회사 얘기 많이 하는데?
<laughs>
<laughs> 하시면 그래요, 저는. 그러면 상무님 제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상무님 또 나왔네.
네.
<laughs> 제가 이런저런 일들로 이렇게 했고 이렇게 했고 이렇게 계속 진행해 왔습니다. 제 생각에는 제가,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있고 충분히 개인적인 관계도 맺고 하고 있는데 가이드 주실 수 있는, 제가 뭔가 더 할 수 있는 add value 할 게 있으면 알려주세요.
음.
아니면 같이 가서 도와주세요라고 얘기해요.
음.
그러면 야, 씨는 영업이 해야지. 좀 더 같이 생각해보자. 이러고 뭐 없어요.
<laughs> 아, 재밌네요.
네, 그래서 저희 조직이 굉장히 힘듭니다.
<laughs> 아, 아니, 그러면은, 그러면은 저는 되게 뭐 해결 방안인 것처럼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서 답이 없어요.
알아서 잘라주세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죠.
<laughs> 이게 뭐예요?
뭐냐면 이런 상황에서 리더가 리더십을 가지고 본인의 사례로 풀어내든 본인의 인맥을 동원하든 해결해내면 굴러갈 거라는 거죠.
어.
더 잘 될 거고. 근데 그게 아니라 본인도 모르는 걸 직업정신 운운하면서 탓하면서 뭐라고 하는 건 음.
음.
공멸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너무, 너무 강하게 지금 <laughs> 얘기를 하셔가지고 두 분이, 네, 두 분이 무슨 말씀을 하실 수 있을까 좀
아, 맺힌 게 많아서. <laughs>
저는 이거를 그 포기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걱정이 되는데요.
근데 이거는 정말 직업 정신은 발휘해야 될 겁니다.
음. 어디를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 작가님을 포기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어.
왜냐면 사 년 동안 일을 하셨고 이분은 그 섭외하는 게, 그러니까 영업이잖아요.
네.
섭외하는 게 주 업무신데 두 시간이면은 아마 두 시간 동안 그냥 제발 해주세요 이 얘기만 나누진 않았을 겁니다. 음. 아마도 더 좋은 조건을 제시했을 거고 어떻게든 뭐 또 대표님 지시가 있었으니까 어떻게든 끌어오기 위해서 갖은 수단을 썼을 거예요.
음, 그렇겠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작가님도 직업 정신이 있으시기 때문에, 직업 윤리가 있으시기 때문에 아, 나는 여기를 배신할 수는 없다, 딱 이런 입장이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렇다면은 그럼 이제 대표는 말하죠. 너 이 작가 어떻게든 해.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어떻게든 이 출판사의 매출을 올리기 위한 거잖아요. 책을 더 뭔가 많이 판매를 하고, 그렇다면은 그 작가의 버금가는 다른 작가분을 섭외해야죠.
음. 음.
또는 그 작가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어떤 그런 그, 그 책 판매 부수가 많을 만한 그런 어떤 아이템을 발굴을 해야 되겠죠. 그런 쪽으로 직업 정신을 더 발휘해서 어떻게든 찾아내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어, 대안을 제시해라.
맞습니다. 예.
오, 무슨 말씀이신지 이해가 되겠습니다.
저는 뭐 직업 정신보다는 처세에 좀 이슈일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왜냐면은 어떤 저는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그러니까 저도 반대로 역으로 그 작가의 직업 정신, 이제 그러니까 뭐 속된 말로 우리나라 말로 의리라고
아,
음.
했잖아요. 몇 년 동안 같이 자기가 뭐 거기서 출판을 계속 했다라는 거는 꼬꼬마 때부터 지금의 성장하기까지 그 출판사가 어쨌든 자기의 책을 믿고 계속 출판해준 그거에 대한 보답으로 계속 쓰고 있는 의리가 있을 거예요.
음. 음.
근데 그 의리를 돈이나 그런 걸로 절대 밀 수 없다라는 건 아까 그 영업 담당자의 감으로도 있을 거고.
음.
근데 이걸 들으면서 저는 그러니까 반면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대표이사가 직업정신이 없다는 소리를 하지 않게끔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걸 생각해 봤을 때 두 시간 갔다 오고서 안 됩니다라고 하는 거는 대표이사가 봤을 때는 고작 두 시간?
음. 그쵸.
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럼 예를 들어서 한 달 정도는 계속 다 붙어 있는 거죠. 그냥 일단은.
음.
그러니까 대표이사가 봐도 얘가 정말 아, 고생, 고민을 정말 그러니까 진짜 할 만큼 했구나
할 만큼 했구나. 예.
음.
라는 느낌이 들게끔 이제 그런 액션을 해야 되는 거죠.
같이 포기할 수 있게끔. <laughs>
네.
보여주기 식으로라도 해라.
이건 어쩔 수가 없는, 영업사원들은 그 정성을 보여주는 게 하나의 그 신뢰를 얻는 방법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 정성을 보여줬을 때 진짜 감화돼가지고 오면은 정말 thank you인 거고, 본인이 안 됐을 때 안 된다라는 걸 알았겠지만 그 두 시간 만에 포기하고 오는 것 자체도 저는 조금 이게 대, 이 회사에서 녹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안 맞는 행위가 아니었나.
<laughs> 예.
그냥 단순하게 그냥 요 내용만 갖고 생각하면 그러니까 처세의 문제지 않았나 라는 생각으로 좀 문제를 다시 생각해 봤습니다.
어. 어, 어. 어떤 상황인지는 알겠다.
이런 어.
어, 네.
네, 네, 네.
기본적인 이런 노력이 있다면은 해당 작가님도 그 출판사 뭔가 관계가 틀어질 수도 있는 거고 나중에.
어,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예.
네, 네.
출판사랑 만약에 이게 진짜 좋은 조건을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의리 때문에 <clears throat> 이쪽이랑 못 끊겠다라는 거면은 그러면 그 의리만한 의리를 쌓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경우도 있고요. 또 사람 인생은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일이.
그걸 원하는 거. 네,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경력 채용에 있어도 굉장히 중요해요.
어.
똑같습니다. 이 해당 회사에서 되게 잘 나가는 사람인데 꼭 우리 회사는 꼭 필요해요.
네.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그 사람은 우리 회사를.
어.
하지만은 끊임없이 뭔가 접촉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 사람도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 회사에서는.
음.
당장은 잘 나가는 것 같아도. 그러면 굳이 그 일, 이 년이 채 안 돼서 먼저 연락이 옵니다.
예를 들어 어, 내가 책 여기 좀 쓰고 싶은데 할 수 없겠어요?
그쵸.
이런 연락이 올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그걸 회사에서 지금 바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사연 같은 경우는 그런 것 같진 않고요. 당장의 결과물을 얻어야 되는 것 같아서,
음.
어.
예, 그래서 뭐 복합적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데까지 노력하되 그것만 하지 말고 좀 빨리 다른 대안을 찾아가지고 했으면 좋겠다.
음, 음.
예.
그러면 여기에 이 편집장께서 원하는 정도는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될 때까지죠.
아니, 그러면 어떻게 만족시켜요?
어, 어쨌든 데리고 와야죠.
그러니까 이게,
근데 이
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작가님한테 꽂힌 것 같아.
도대체?
이게 뭐 그냥 이제
예, 대표가.
네.
영업의 입장에서 말씀하시면 그런 건데, 그냥 일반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는 상식으로 봤을 때는 그냥 뭐 편집장이 봤을 때 그만해? 아, 요 정도까지만 일단 이번에는 이번 정-, 여기까지만 하자, 해보자 라는 말을 들을 때까지 하는 게 맞겠죠. 예, 예, 예.
음.
무조건 데리고 온다는 가정하에 계속 모든 노력을 하는 거는 그리고 이 단편적인 이 부분, 이 사연에 있어서는 결국은 편집장이 야, 그만하자. 어, 여기까지만 해보고 일단 관계만 계속 이어가라는 말이 나올 때까지는 노력을 해봐야 되지 않나.
스스로 접지 말라 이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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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밑에 사람 입장에서는 그러길 원할 거야라는 걸 알죠.
음. 음.
그러고 싶지 아니한 거죠.
그렇죠.
<laughs> 그러고 싶지 아니한 거죠.
그러니까요.
네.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는 게 나름 뭐 직업정신의 하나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뭐 상대방 출판사를 가서 불질를 순 없잖아요.
네? <laughs> 불을 왜?
근데 이 사,
아까부터 불 지르
직업 윤리가 넘어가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이제 사법권의 영향을 받는.
이래서 불을 끄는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
어.
예.
이 사연대로라면은 그 대표님이 대표가 정말로 그 작가한테 꽂혀가지고 이 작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거를 갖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그 우리 회사 출판사가 책만 좀 많이 팔면 되니까 이 작가만큼의 임팩트를 있는 사람을 다른 사람을 데려오면 되는 것인지에 대한 거는 사실 나타나 있지 않아요.
음. 그쵸. 근데
그렇죠.
거기에 따라서 좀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연만으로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됐든 불만은 일단 네가 두 시간밖에 가지 않았다는 거. 그거, 그거기 때문에.
그거는 좀, 예, 약하다고
네, 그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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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봐야 되겠네요.
음.
음, 음,
예.
그거는 그냥 하루 종일 식사하시고 차 마시고 백화점 쇼핑 한번 하시고 요 정도로 버티시면 되지 않을까.
음.
<laughs> 네. 하루 그냥 편하게. 어.
아, 그러니까 어쨌든 그것도 관계를 맺는 영업 중에 하나니까요.
음, 그쵸. 알겠습니다. 직업정신 얘기를 하다가 결국 <laughs> 처세로 <laughs> 마무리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아무튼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세 개 중에 하나를 잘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이렇게 직업정신에 대해서 정말 많은 얘기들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직업정신 그리고 그 직무에 대한 뭐 애정, 애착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글쎄요, 이런 말을 요즘은 꼰대처럼 듣겠지만 그래도 정말 나를 위한 그런 큰 그림으로 <laughs> 봤을 때 나를 위해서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저도 그렇게 들었으니까 뭐 보시는 분들은 아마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하시지 않았을까 싶고요. 자, 이런 생각들을 하시면서 이제 내 자신을 발전시키고 더 큰 그런 달콤한 어떤 열매를 맛보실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도 정말 사랑하는 일, 정말 애착이 가는 일을 찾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또 정말 좋은 말씀 해주신 세 분께 감사를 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솔직하고 대담한 방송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